안녕하세요. 문법 우리 준비 단계 기본 이론이죠. OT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문법을 맡은 저는 조수연이라고 하고요. 현재 김영플러스 강남과 신촌 종합반에서 최상위권반과 상위권반 담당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인강 같이 겸하고 있고요. 제가 지금 최상위권 담당한다고 하니까 되게 어려운 거 할 것 같죠? 아니에요. 상위권반도 항상 이 단계부터 처음부터 시작해서 빌드업을 해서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. 보통 우리가 문법 했을 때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부터 계속 문법을 해왔지만 그 수능이나 아니면은 토익이나 토플하고는 굉장히 편입이 좀 결이 달라요. 그래서 좀 차근차근 우리가 공부해가면서 어떤 어려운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나중에 해결해야지 그냥 피상적인 쉬운 거 이것만 해서는 우리가 편입을 문법을 다 맞을 수가 없습니다. 저의 목표는 여러분이 혼자 시험장에 가서 자기가 스스로 풀면서 문법을 다 맞는 게 저의 목표이기 때문에 거기에 첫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어떤 대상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문법을 오랜만에, 대부분이 그래요. 대부분이 수능 이후에 거의 문법 안 해봤어요. 굉장히 오랜만에 문법을 접하게 되고, 그리고 대부분 수능 때도 이렇게 문법이 많이 안 나왔었기 때문에 감으로 푸는 학생들이 많죠. 감으로 푸는 학생들이 많은데 우리 뭐부터 시작하냐면 기본적인 용어부터 시작합니다. 그게 문법의 시작이에요. 우리 왜 혼자서 두꺼운 책 막 문법 공부하려고 할 때 진도 안 나가죠. 한국말이 더 안 들어와요. 어려운 건 아닌데 많이는 들어봤는데 정확하게 알 수가 없는 거. 그래서 종합반에서도 상위권반 제일 처음 할 때 어려운 거 하는 줄 알고 하여튼 뭐 집에 있는 뭐 TV나 밥통 빼놓고는 전자제품 다 갖고 와요. 그래서 어려운 거 하겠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의 첫 질문이 항상 뭐냐면 명사와 주어의 차이를 아느냐. 우리 거기서부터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. 기본적인 용어가 잘 돼 있으면 문장이나 어떤 문법 이론 설명을 들었을 때 그냥 막 지나가는 게 아니라 자기 거가 돼요. 아, 이게 뭘 나타내니까 여기서 뭘로 쓰였구나 라고 차근차근 여러분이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인 용어 정리와 그리고 문법을 쉬운 용어로, 저 절대 어렵게 얘기 안 해요. 쉽지만 간결하고 효율적으로 여러분이 딱 정리할 수 있게 그렇게 말씀드리고요. 이 강의 대상에 여기에 해당하시는 뭐 용어 정리나 어떤 문법을 쉬운 용어로 배우게 되면 이게 나중에 우리 독해, 구문 독해할 때도 많은 도움을 주게 됩니다. 그리고 감으로 풀다 보면 감으로 푸는 건 아마 초반에 그냥 쉬운 문제만 조금 통해요. 그 다음부터 이제 좀 약간 함정 파고 약간 길게 나오고 이러면 이제 감도 안 통하고 피도 안 통하고 막 그래요. 체계적으로 이론을 설명한다고 돼 있는데 우리가 논문을 쓸 게 아니기 때문에 아주 어렵게 뭐 깊숙이 파고 그렇게는 안 해요. 딱 시험용으로. 하지만 인서울에서 모든 난이도를 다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체계적으로 해서 학생들이 그런 말 많이 해요. 이렇게까지 문법 뜯어본 적 없다고. 우리 치킨만 뜯어봤지 문법 이렇게 뜯어본 적 없거든요. 그런데 피상적인 게 아니라 아, 여기서 문장에서 뭘로 쓰였으니까 함정이 생겨도 자기가 피해갈 수 있게. 그래서 체계적으로 이론을 설명해 드리고요. 중요한 포인트는 계속 반복해서 설명하기 때문에 문제풀이나 이런 거에서도 여러분이 생각이 나면서 아, 여기서 이 문법이 쓰였구나 라고 적용까지 같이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번엔 강의 구성입니다. 어떤 구성으로 되어 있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첫 번째는 먼저 용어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서 뭐가 뭐를 나타내는지 구성 요소를 먼저 확실하게 자기 걸로 만들고, 그 다음에 주어나 보어나 목적어로 쓰이는 어떤 문장 구조 끊는 것도 기본적인 어떤 구문도 그대로 같이 들어가는 거죠. 그 다음에 문법적인 내용으로 동사, 시제, 수동태, 투부정사, 동명사, 분사. 접속사랑 관계사는 일부러 뺐어요. 너무 초반에 양이 많아지고 하기 때문에 헤비해져서 하지만 접속사랑 관계사도 여기 용어 정리에 어느 정도 정의라든가 어떤 걸 나타내는지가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볼 때는 처음에는 별로 그렇게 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. 그래서 동사부터 분사까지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이론과 문제풀이가 같이 진행돼요. 강의 목표입니다. 어떻게 보면 이 기본 단계의 가장 핵심이죠. 문법의 기초적인 거를 습득하면서 다음 단계인 질주, 핵심 이론, 거기에 빌드업을 하기 위한 중간 과정이 되는 거고요. 이 기본을 듣고 이론을 보는 것과 그다음에 안 듣고 보는 거랑 시작선, 출발선 자체가 먼저 틀립니다. 그래서 핵심 이론을 위한 어떤 빌드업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빠른 시간 안에 높은 효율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강의 자체가 저는 그렇게 막 길게 안 해요. 컴팩트하지만 거기서 짧은 시간 안에 더 많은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게 인강의 가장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렇게 진행이 될 거고요. 그리고 잘 나오는 기본 문제 해결이라고 되는데 기본 과정만 들으셔도 기본적인 어떤 기출 문제는 풀 수 있어요. 하지만 쉬운 거를 풀 수 있다는 거지 어려운 거는 아직은 우리가 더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차근차근 저랑 여기 기본 과정 동사부터 분사까지 그래서 이론과 문제풀이를 통해서 기본을 잘 쌓아서 앞으로 있을 어떤 핵심 이론의 질주 과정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나가겠습니다. 수업 꼭 완강하도록 하시고요. 수업 시간에 뵙겠습니다.